이번 사연은 막돼먹은 말과 행동을 하는 시어머니에게 심하게 무안을 주며 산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0년 된 아이 엄마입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글들을 보면 생각 없이 막말을 해서 며느리를 괴롭게 만드는 시어머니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네요. 저희 시어머니가 딱 그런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하는 말들이 악의 없이 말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기분 나빠하기도 애매했습니다. 고민글을 보면 이런 시어머니 괜찮은가요? 이런 주제가 많더라고요. 그분들도 시어머니가 하는 행동이 악의가 없는 건지 확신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내가 지속적으로 기분이 나쁘다면 그런 말이나 행동을 한 사람은 충분히 악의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어떤 사람을 대면할 때 분위기가 좋지 않으면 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떨려서 말을 더듬거나 말문이 막혀 아예 말을 못하기도 하는 사람이었죠. 저는 언니와 오빠가 한 명씩 있는데 저만 이래요. 똑부러지는 성격을 가진 언니와 오빠에게 눌려 살아서 제가 이런 성격을 가지게 된 것인지도 모르겠네요. 남편과 결혼 생활을 하며 이런 제 성격도 많이 고쳐졌어요. 늘 긴장하고 살던 제가 마음 편히 살게 되니 처음 만나는 사람과도 말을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편과 결혼할 때 저희는 양가의 도움 없이 결혼하기로 했어요. 시댁과 친정 모두 경제적 사정이 괜찮은 편이라서 저희 결혼에 지원을 해주시겠다고 했지만 저와 남편은 거절했습니다. 양가 부모님의 노후자금을 뺏기 싫었고 남편과 저 둘 다 괜찮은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가 부모님의 도움 없이 결혼 생활을 시작해도 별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랬던 것을 지금은 약간 후회하고 있긴 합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처음 인사를 드렸을 때부터 본인이 고생을 많이 하고 살았다고 하셨습니다. 시어머니의 친정이 어려웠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결혼 전까지 고생을 했던 것까지는 맞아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와 결혼하고 심한 시집살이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다고 했는데 그것은 틀린 말이었습니다. 시어머니의 거짓말이었죠. 시어머니는 시집살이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시할머니와 연을 끊었다고 했지만 그것도 거짓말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장남이에요. 시어머니는 시집살이를 당하기는커녕 본인의 시누와 시동생들을 오히려 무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본인의 시부모님에게 재산을 내놓으라고 재촉하며 괴롭혔대요.
고모님들과 작은아버님들이 본인들의 부모님을 감싸기 위해 시부모님과 싸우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시부모님은 시조부모님의 재산을 달라고 해서 사치하는 데에 써버렸고, 시조부모님은 얼마 안 남은 재산을 고모님들과 작은아버님들께 주셨대요. 부모님의 재산을 별로 받은 게 없는 고모님들과 작은아버님들이 오히려 시부모님보다 경제적으로 더 넉넉해요. 이런 사실을 알기 전에도 그랬지만 제가 모든 사실을 알게 된 후에도 시어머니와 시누는 남편의 친가 어른들 욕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시어머니 말로는 남편의 친가 사람들은 전부 악마 같은 사람들이에요. 제가 사실을 전부 알고 있다는 걸 시어머니도 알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지 저는 시어머니를 이해할 수가 없었죠. 시어머니의 얘기를 듣다 보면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정말 기적의 논리예요. 시어머니는 시조부모님의 재산을 전부 본인이 받았어야 했는데 그걸 방해한 본인의 시누들과 시동생들이 나쁜 사람들이란 거예요. 저희 시어머니 정말 미친 사람 아닌가요? 남편과 결혼하고 1년 정도 되었을 때 시댁에 이런 사정을 전부 알게 되었어요. 이런 사정을 제가 모를 때는 시어머니가 하는 말을 그냥 듣고 있었죠. 그런데 모든 사정을 알게 된 후에 시어머니가 남편의 친가를 욕하는 걸 들으면 저는 짜증이 나더라고요. 결혼하고 1년 정도 되었을 때 저는 시어머니에게 한번 대든 적이 있어요. 대들었다기보다는 옳은 말을 했던 거죠. 시어머니가 계속 남편의 친가 어른들 욕을 하길래 저는 고모님들이랑 작은아버님들이 뭘 잘못했다고 그렇게 그분들 욕을 하세요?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것들이 우리한테 어떻게 했는지 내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몰라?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더군요. 어머니가 재산 전부 가로채서 사치하고 싶었는데 고모님들이랑 작은아버님들이 그걸 방해해서 그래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시어머니는 넌 그걸 말이라고 하니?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왜요? 세상이 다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저도 언성을 높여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너가 뭘 몰라서 그래 이러길래 어머니 거짓말에 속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렇게 말했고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못하셨습니다. 시아버지는 옆에서 얼굴이 새빨개져 계시더군요. 신혼 때부터 시어머니는 제 친정에 대해 안 좋게 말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희 엄마가 상견례 때 표정이 별로 안 좋았다는 말을 시어머니는 입에 달고 사셨어요. 상견례 때 저희 엄마 표정 밝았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왜 그렇게 저희 엄마 표정이 안 좋았다는 것을 물고 늘어졌는지 지금도 이해가 안 갑니다. 저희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그 말씀 그만 좀 하시라고 했고 시어머니는 내가 느낀 대로 말하는 게 잘못이냐며 화를 내셨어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없는 얘기를 지어내고 상상을 사실인 것처럼 말하는 게 잘못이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눈에 불을 켜고 저를 노려보시더군요. 제가 시어머니에게 그렇게 없는 일을 만들어내면서까지 화를 내시면 오래 못 산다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멘탈이 무너진 것 같았네요. 다른 일도 많았는데 일일이 다 열거하기 힘들 것 같아 이 정도만 적을게요. 제가 이런 식으로 시어머니를 대하니까 시어머니도 저를 더 공격적인 태도로 대하시더라고요. 저희 친정부모님은 최종학력이 고졸이에요. 시아버지는 대학을 나오셨고요. 시어머니의 최종학력은 저도 확실히는 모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언젠가부터 저희 부모님이 고졸인 것을 가지고 무시하듯 말씀하시더군요. 하다 하다 이런 거 가지고도 시비를 거는구나 이런 생각에 정말 어이없었죠. 시외가에 갔을 때 시어머니는 사람들 많은 데서 저희 부모님이 고졸이라는 말을 하시더군요. 정말 뜬금없이 이런 말을 했던 거였어요. 저는 당황했죠. 제가 당황한 것을 보고 시어머니는 신이 나셨나 봐요. 시어머니는 집안끼리 그렇게 차이가 나는데 저와 남편의 결혼을 허락해 준 것이라고 신이 나서 얘기하셨습니다. 저희 남편이 화가 났는지 아빠는 대학을 나오긴 했지만 엄마도 고졸이잖아. 이렇게 말하더군요. 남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모님이 시어머니를 보며 언니는 초등학교만 졸업했잖아. 무슨 고졸을 무시하고 있어. 이러시더군요. 저는 어머니가 하도 이상한 말씀을 잘하셔서 배움이 짧은 것은 알고 있었는데 어머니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셨어요. 이랬거든요. 시어머니는 그때 집이 어려워서 그랬다고 하는데 이모님은 언니, 우리 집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았어. 큰언니도 중학교까지 나왔는데 무슨 소리야. 언니가 학교 다니는 게 싫었던 거지. 이러셨어요. 저는 그 상황이 너무 웃긴 거예요. 생글생글 웃으면서 시어머니를 쳐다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얼굴이 새빨개져서 말을 못하고 계셨습니다. 그 후로 시어머니가 저에게 기분 나쁜 소리를 하시면 저는 시어머니 최종 학력을 들먹였어요. 물론 다른 사람들 없을 때만 그랬죠. 어머니는 학력이 짧아서 그런 소리를 하시는 거다. 어머니는 생각하는 게 싫어서 중학교도 안 다닌 거지. 가정형편이 어려워서 초등학교만 졸업한 것이 아니다. 저는 이런 요지로 시어머니를 콕콕 찔렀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시댁에서 시어머니가 괜히 저에게 짜증을 내길래 크게 한번 엎어버렸어요. 어머니는 시댁 재산을 다 차지하지 못한 게 한이 돼서 이렇게 사는 거냐. 어머니는 학력이 짧아서 이렇게 막무가내로 행동하는 거냐. 지금까지 어머니가 사치하느라 말아먹은 재산이 얼만 줄이나 아냐. 부엌에서 시어머니와 밥을 차리면서 저는 나긋나긋한 말투로 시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대꾸를 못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일을 키워봤자 가족들 앞에서 저에게 망신만 당한다는 걸 알고 계셨으니까요. 근데 그 후에도 시어머니는 생각 없이 내뱉는 듯한 말을 아직도 가끔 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니의 이런 습관은 고쳐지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예전처럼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기분 나쁘게 할 때마다 저는 시어머니 속을 긁어놓는 말을 하거든요. 시어머니는 본인의 시댁 식구들과 원수처럼 살고 있는데 본인의 친정 식구들과도 사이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시어머니는 어려운 가정환경에서 자라 부잣집 아들인 시아버지와 결혼하게 된 후 본인의 친정도 엄청 무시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모님이 시어머니의 최종학력을 제 앞에서 언급했던 거겠죠. 시어머니는 모든 사람을 무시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인가 봐요. 그런데 어쩌죠? 제가 시어머니의 약점을 다 알고 있는데요. 시어머니 특기가 불리하면 딴소리하기, 입 다물기인데 저는 시어머니한테 제가 할 말을 끝까지 하거든요. 시어머니는 저 때문에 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시어머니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어머니는 할아버님 재산을 본인 거라고 생각했던 분이라 그러실 수도 있겠네요. 이때 시어머니 표정 정말 볼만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정말 무식하고 용감한 사람인가 보네요. 일반적으로 그런 사람을 보면 더러워서 피하기 마련이고 사람들이 자기를 피하는 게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알고 더 기고만장해지죠. 자기 잘난 맛에 살던 시어머니가 이런 며느리를 만났으니 얼마나 괴로울까요?